NGO와 국제개발협력 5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째 시간에서 설명했듯이 이제 우리가 그 국제개발협력 사업의 사례들을 이제 쭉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 기획을 하고 아이디어를 이제 개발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우리는 NGO가 직접 하는 국제개발협력 사업, NGO가 추진하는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이제 알고자 하는 것이 이제 목표인데, 실제적으로 NGO는 우리가 그 1주에서 4주 NGO의 기본적인 어떤 그 개념이나 역량이나 이런 걸 배웠을 때 재정 역량이 이제 넉넉하지 않고 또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부 자원이나 뭐 기업 자원이나 이런 어떤 자원들을 확보한 후에 그런 그 사업들을 추진한다 이런 얘기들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례를 살펴보면서는 그 자원의 어떤 실체, 그러니까 자원이 어디로부터 나와서 어떤 NGO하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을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특히 그 어, 사업 개발, 국제개발 협력의 사업 내용 중에서 어떤 내용을 개선하려고 했는지, 어떤 문제를, 어떤 사회나 국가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눈여겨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그 코카콜라 잘 아시죠? 코카콜라 이제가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한 사례를 볼 건데요. 코카콜라는 4x20 프로젝트라는 거를 이제 하면서 500만 명 이상의 여성들이 2020년까지 경제적 자립을 하도록 영업이익의 1%를 기부하는 프로젝트를 이제 수행을 하는데, 그런 이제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이유가 저개발 국가에서는 대부분 여성들에 의해서 이제 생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성이 안정적인 수입원이 생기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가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며 또 이것이 이제 그 추후에 그 비즈니스 확장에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10년간 약 30만 명의 여성 고용을 지원을 했고요. 또 그동안에 이제 영업이익의 그 1.5%인 8억 1,200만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이 사업은 그 국제개발처 USAID라고 하는데요. 국제개발처하고 공동으로 이제 그 사업을 추진을 했고요. 특히 이제 수자원 개발 프로그램도 같이 병행을 해서 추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개발 국가의 여성 문제, 그 다음에 물 수급 문제, 이거에 이제 그 관심을 가졌다는 것이죠. 특히 이제 그 USAID가 가장 그 많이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사하라 이남 지역에 집중을 해가지고 원주민의 수입을 2배로 올리는 그런 성과를 발휘하는 어떤 사업을 추진을 했는데, 이 사업은 이제 코카콜라하고 게이츠 파운데이션하고 테크노서브, 그러니까 재단하고 다들 비영리 조직이죠. 비영리 조직이고 이자 이제 NGO라고도 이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세 단체가 케냐하고 우간다의 가난한 소농민 5만 명 이상한테 이제 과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가지고 수입을 2배로 증대시키는 프로젝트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카콜라가 이제 음료를 만드는 회사니까 아무래도 그런 노하우나 기술적인 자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쉽게 전수하는 그런 사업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대로 파트너십은 그 세계 최대의 개발 협력 재단이죠. 빌 게이츠 재단, 그 또 비영리 기관인 테크노서브, 이 그 빌 앤 멜린다 게이츠 파운데이션이죠. 그 빌 게이츠 부부가 이제 만든 그 재단이고 또 비영리 조직인 테크노서브가 같이 파트너십을 이뤄서 이제 이 사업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농민 5만 명 이상의 소득을 2배로 늘렸고 또 그 테크노서브는 이제 비영리 기관이기 때문에 자원을 투입하는 것보다는 소농민들한테 필요한 기술과 자원 그리고 장기적으로 그 주변의 어떤 자원들을 확보할 수 있는 네트워킹 능력, 그런 어떤 연계망을 구축해주는 그런 역할을 이제 비영리 기관이 이제 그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케냐에는 2010년, 우간다에는 2011년에 첫 사업이 이제 착수가 돼서 이제 과일을 재배해가지고 이제 음료로 만드는데 이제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테크노서브는 그 농민들이 양질의 그 투입물을 공급하는 기업들과 구매자들, 그러니까 과일을 생산하고 팔고 뭐 유통하는 그런 프로세스 시장과 그 지역 내나 아니면 그 뭐 국제적으로도 그 청과 시장의 어떤 현황, 해외 수출 이런 것들을 연계시켜서 이제 수익을 증대하는 것을 그런 방식, 그런 기법 이런 것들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성과를 보면 케냐와 우간다의 가난한 소농민 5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과일에 대한 또 소득을 배로 늘려가지고 이제 10년간에 1,300개의 생산자 비즈니스 그룹이 생겼고요. 이 그룹에 4만 2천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여성은 14,000명. 그래서 여기서 생산된 그 코카콜라 제품이 미닛메이드 망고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뭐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닛메이드 상표를 가지고 있는 그 중에서 이제 케냐하고 우간다에서 망고를 키워가지고 이제 주스로 성공을 한 미닛메이드 망고가 특히 많은 수익을 내가지고 그 모델을 아이티와 인도에도 확대를 시켰고요. 또 짐바브웨, 나이지리아, 가나 이런 나라에도 이제 그 실행 가능성을 지금 현재 탐색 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디바인 초콜릿인데요. 사회적 기업, 영국의 이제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 디바인 초콜릿은 그 사회적 미션에 의해서 움직이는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98년도에 설립이 됐는데, 이제 지분 소유를 공동 지분 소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NGO가 52%, NGO의 트윈 트레이딩이 52%, 그다음에 쿠아파 코쿠가 이제 협동조합인데 33%, 또 이제 그 바디샵 인터내셔널이 14%의 지분을 나눠서 공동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데, 이 디바인 초콜릿의 이 그 사업에서 사업을 추진하면서 국제개발 협력 사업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초콜릿을 생산하는 이제 그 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코코아 생산에 관심이 있었겠죠. 그래서 코코아 생산에 대한 어떤 부분을 탐색을 했는데, 사업 내용을 보면 1990년대 가나의 코코아 시장의 자유화로 구조조정 프로그램이 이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가나 코코아 위원회 지도자들은 농민들의 조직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갖고 농민들의 협동조합인 쿠아파 코쿠라는 그 협동조합을 설립을 해가지고 그 효율적인 생산 체제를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의 그런 어떤 협동조합을 만든 것은 굉장히 자발적인 어떤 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이제 만들어진 이 코아파 코코 이제 그 협동조합이 공정무역회사인 트윈 트레이딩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코코아 농민들의 생계를 보장하고 여성들의 참여를 확대해서 농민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그 협동조합이 되겠다는 목표를 설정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두 회사가 공정무역 회사하고 그 코코아를 생산하는 농민들의 협동조합이 이제 결합이 된 거죠. 그래서 이 협동조합은 1,400개 마을에 6만 5천 명 정도가 이제 조합으로 참여를 했고요. 이 중에 여성이 30%. 결국 이제 여성의 소득 증대도 이제 물론이지만 이제 소득이 늘어나면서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도 하고 또 여성들이 사회 참여 활동으로 역량을 높이는 어떤 그런 기회도 제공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그 디바인 초콜릿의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성과를 보면 농민들이 소유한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 이제 어떤 그, 어, 서로 간에 삼자 간의 어떤 개발 협력의 성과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게 이제 농민들의 협동조합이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개발 협력의 어떤 근간이 된 것이고, 또 농민들이 자신들이 생산한 코코아 가격을 정당하게 받아서 수익을 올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들이 소유한 어떤 그 사회적 기업에 해당이 되겠죠. 그 공정무역회사와 사회적 기업의 어떤 형태의 주식의 배당금을 분배받을 수 있어서 중복적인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것이고요. 어, 이런 이제 그 수익의 어떤 그 기초적인 철학은 협동조합, 그 코아파코쿠라는 협동조합은 어, 조합원들이 민주주의적이고 책임감을 가지고 또 투명성 있게 운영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또 조합원인 농민들에게 이제 협동조합은 우리가 함께 일할 수 있는 터전이 있다. 그래서 공동 이익을 창출한다. 이런 의미를 같이 갖고 있어서 상호 그 지역 개발은 물론이고 그 수익과 그 사회성을 확산시키는데 그 기여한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제너럴 밀스인데요. 제너럴 밀스는 이제 세계 100개국 이상의 그 소비자 브랜드를 가진 다국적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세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어쨌든 그 기업 경영을 한다는 것은 다시 그 세계를 위해 가지고 그 국제 개발 협력의 어떤 주체로서 참여하는 그런 기회가 다국적 기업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다국적 기업들이 이제 국제개발 협력에 참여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그 제너럴 밀스는 농장에서 식탁까지라는 어떤 그런 캐치프레이즈로 생산자부터 판매, 그 다음에 소비자까지 이어지는 모든 그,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가치 내지는 대상이죠. 그런 부분들을 잘 연결해서 유지하는 데 이제 초점을 갖고 있고요. 제너럴 밀스는 2010년에 팜오일의 100%를 이제 지역에서 소싱하는 것을 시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코코아 같은 경우는 이제 복잡한 생산과 프로세싱 때문에 이제 농가로부터 직접 소싱을 하지 않고 원료 공급자가 초콜릿 등의 소스 제품을 이제 구매하는 형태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직접 지역 소싱을 통해 가지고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제 마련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탕수수와 사탕무도 이제 지역 소싱을 통해서 이제 원재료를 구매하는 형태로 추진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그 가운데 또 환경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어떤 그 생산품을 만드는 제조 과정에 저탄소 에너지를 사용한 이제 그린하우스의 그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보호하는 차원으로 그 생산 작업 환경을 이제 바꾼 거고요. 또 농가의 생계 지원을 위해서 다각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농가의 궁극적으로는 이제 그 농가의 생계를 그 지원하고 또 그 소득을 증대하는 것에 이제 목표를 두는 어떤 그런 그 종합적인 그런 접근법을 시도를 했습니다. 또 중국에서는 이제 옥수수 농민들하고 장기적인 이제 협력을 통해서 그 이제 가치를 높이는 그런 활동을 했는데 그 프로그램의 성공이 이제 마다가스카르와 페루 같은 데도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제너럴 밀스가 이제 그 생산자와 직접적으로 교류하면서 어떤 그 소득 증대나 지역 협력, 지역 개발을 이루는 성과를 냈고요. 또 그 이 마다가스카르와 페루에 응용한 그런 중국의 그 성공 그 모델은 농민들에서 종자들의 투입물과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제공을 했고요. 제너럴 밀스가. 그 다음에 시장 가격보다 높은 가격을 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농민들의 옥수수 수확 전체 양을 구매하는 약속을 이행하는 어떤 그런 그 모델을 통해서 어, 대, 어, 지역이 발전하고 농민들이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한 어떤 개발 협력의 성과를 보면은 일단 지역 소싱을 통해서 어, 그 원자재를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또 자원을 보존하고 보호하는 방식으로 이제 채택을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투입되는 인력에 대한 안전성과 그 위생과 또 복리 후생에도 투자를 한 어떤 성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사회에 기여를 했는데 그 제너럴 밀스의 그 직원들이 자원봉사자로 참여를 해서 그 지역에 원자재를 이제 그 수확하고 그 재배하는 그런 농가에 그 자원봉사자로 참여를 해갖고 빈곤 퇴치나 영양 개선이나 뭐 위생교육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국식 그 스낵을 만드는 회사에 그 자재를 원재료를 이제 공급하기 위해서 528개 농지로부터 그 제분업자를 파트너로 삼아 가지고 그 수확을 하고 재분을 해가지고 그 생산 공장, 스낵 생산 공장에 그 제공을 하는 그런 어떤 뭐 생산 관리, 수송 관리 이런 노하우를 전체적으로 이제 그 제공했다는 어떤 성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그라민 다논 푸즈의 그 사례인데요. 방글라데시에 이제 그라민 뱅크가 라고 있습니다. 빈민구제은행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이제 그 국제 지원 사회복지에 관련된 이제 자료들을 보면 그라민뱅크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유누스 총재, 그 그라민뱅크 유누스 총재가 있는데요. 2008년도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노벨 평화상을 받은 유누스 총재가 2005년에 이제 파리에 있는 그룹 다논을 방문을 해가지고 방글라데시의 이제 빈곤층 아동들이 영양이 많이 결핍이 됐다. 그래서 그런 영양 있는 식품을 제공할 수 있는 어떤 그 협력 기업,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고자 이제 의사를 전달을 했고 다논 그룹과 이제 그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 사회적 기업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빈곤층 아동들의 영양을 제공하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또 환경을 개선을 하면서 건강하게 이제 그 성장할 수 있도록 도모하는 건데, 먼저 이제 환경적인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미션을 가지고 이제 사업을 추진을 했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공장에서는 이제 빗물을 사용하고 태양 에너지로 이제 발전을 해서 그 환경 오염을 줄이는 일들을 시작을 했고요. 또 우유를 운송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공장의 30km 이내에서 이제 수집을 하고 또 요구르트 컵 같은 경우도 이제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될 수 있는 콘스탄치 재료로 이제 만들고 또 그 지역의 생산자들과 또 어떤 그 전문 기업가들이 힘을 합쳐서 그런 그 제조 기술이나 생산 기술이나 그 경영 능력을 그 배워가지고 어떤 생산 비용과 유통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그 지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유누스 교수하고 또 다논이라는 그룹 그 기업하고의 어떤 결합을 통해서 이런 새로운 모델의 그 국제개발 협력 그 체계를 갖춘 것이죠. 이런 그 성과로는 아동들에게 이제 영양식품을 공급을 하는데요. 2006년에 이제 첫 번째로 공장이 만들어졌고 또 에너지 요구르트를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 요구르트가 그 방글라데시 안에서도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굉장히 그 차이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요구르트 한 컵에 아동의 하루 영양 섭취 권장량의 30%를 그 충분히 그 공급할 수 있을 정도로 양질의 요구르트를 생산을 했고요. 또 이 가격을 인하하기 위해서 또 우유의 생산자와 또 그 교육 농민들을 교육시켜 가지고 소규모 농장들이 어, 그 저렴한 가격으로 그 생산을 할 수 있는 체계를 갖췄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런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기술을 전수한 게 이제 지역 NGO들이 파트너가 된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유 공장에 우유를 가공하는 그런 요구르트를 로 가공하는 그런 공장에 많은 노동자들을 고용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어, 독특하게 이제 여성들을 그 유통 모델로 훈련을 시켜가지고 방문 판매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1,600명의 여성을 이제 일자리 창출을 해서 채용을 했는데요. 뭐 우리도 이제 방문 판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방문 판매를 하는 그런 시스템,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벤치마킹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하여튼 그런 방문 판매를 여성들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해서 그 어, 그라민 다논은 2006년도에 그 10개 이미 그 10개의 공장을 그 10년 동안에 50개의 생산 공장을 건축할 정도로 이렇게 확장이 돼서 그런 성과를 가지고 아동들한테 영양식품을 공급하는 어떤 체계를 갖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허쉬. 많이 들어보셨죠? 초콜릿, 허쉬 초콜릿. 그 허쉬도 이제 다국적 기업입니다. 그래서 세계 70개국의 상품을 판매하고요. 17개국에서 초콜릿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약 15,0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는 다국적 식품 기업인데요. 어, 허쉬는 이제 그 지난 50년간의 서아프리카에서 코코아 콩 원료를 수입해 와서 그 지역의 농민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서아프리카는 이제 세계 코코아 콩 생산의 70%를 차지하는데 그 200만 명의 농부들이 전근대적인 방법으로 이제 농사를 짓고 어쨌든 뭐 그 산업화 기계적인 농법이라든가 어떤 그 첨단 기술을 도입한 농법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콩 생산량이 매우 적어서 소득이 빈약했고 그 코코아 농지는 또 외지에 많아서 지역사회나 병원, 학교 이런 인프라 시설하고는 이제 거리가 있어갖고 문명의 혜택도 못 누린다 이런 문제점을 이제 발견을 한 것이죠. 거기에다가 또 그 여성의 역할도 그 매우 제한적이다라는 차원으로 이런 부분의 가나를 그 서아프리카의 그 지역을 개발하는 방식을 이제 채택을 한 게 이제 허쉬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농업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그 이제 교육을 통하고 또 그 소득이 올라갈 수 있도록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이제 지원을 또 그 농장 그 기법을 현대화시켜 가지고 이제 소득을 증대시켰지요. 그리고 우선적으로 지역으로는 이제 서아프리카 중에서도 가나에 초점을 맞췄고요. 코트디부아르에 초점을 맞췄고요. 또 서인도네시아나 멕시코, 남미 지역까지 이제 확대하는 전략을 가지고 추진을 했는데요. 2020년까지 100% 국제적으로 권위 있는 인증기관의 인증을 받아서 구매하거나 제품 생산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변화가 곧 이제 농민들의 생활 변화를 가져다 주는 그런 혁신 사업으로 추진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 원재료를 구매하던 그런 지역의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통한 성과는 허쉬가 이제 21세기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선언을 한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요약이 될 수 있는데요. 우선 코코아 농민 85%까지 이제 셀 폰을 보급하고 교육을 하고 정보 제공에 활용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무료 현지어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농민이나 전문가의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체계를 갖추겠다, 구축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또 아동 노동 근절을 위해서 모니터링을 항상 시행을 하겠다. 이제 그 코코아 콩을 이제 수확하는 과정에 아동 노동이 이제 개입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거고요. 일단 가나와 코트디부아르 농민의 20만 명 이상한테 혜택을 주겠다. 그리고 등록된 농민의 35%가 여성이라는 점에 착안을 해서 여성 그 노동 인력, 여성 농민 인력을 위한 어떤 소득 증대에도 관심을 갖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협력을 하는 어떤 성과의 방향성과 어떤 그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5가지 사례를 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그 국제개발 협력 사업에 대한 그 사례를 계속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 개발을 하는 기획의 방향이나 그런 아이디어를 하나하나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그럼 만나겠습니다.